자, 그래서 지난번에 저희가 base entity 이용해서 201번으로 이제 보내는 거를 요청을 잘 처리를 해서 게시글 생성하면 201 create 이렇게 전달을 받을 수 있는 상태로 만들었습니다. 자, 다만 이제 response entity를 쓰면 response entity로 얘기했죠. 네, response entity를 쓰면 다른 애들도 다 똑같이 이걸 다 감싸줘야 돼요. 그러면 이제 또 response entity generic 안에 RsData 하고 generic 넣고 네, 이런 구조가 되는데 이게 요즘 트렌드에는 좀 맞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중첩해서 계속 들어가면 이렇게 보기가 되게 힘듭니다. 네, 되게 파악하기도 힘들고 그래서 요거를 이제 어떻게 해결할까 고민한 거예요. 네, 근데 이게 두 가지가 고민인 거잖아요. 상태 코드를 넣으려면 response entity를 써야 되고 그리고 또 저희가 원하는 대로 응답 데이터를 또 쓰려면 RS 데이터를 또 써야 되고, 근데 둘 중에 어떤 거를 이렇게 포기하기도 애매하고 둘 다 쓰려니 boilerplate 코드가 계속 생길 것 같고 이런 상황에 이제 고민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럴 때 이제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자, 적절한 아이디어, 예, 어떤 해결책을 고민할까 하다가 해결책을 이제 쓸까 하다가 내가 어떤 특정 작업에서 예, 뭐 예를 들면 이제 post 뭐 지금 없지만 멤버 그리고 이제 뭐 댓글 뭐 이런 애들이 이렇게 기능을 만들 때 무조건 어떤 전에 실행돼야 되는 게 있고 무조건 후에 끝날 때 또 한번 실행돼야 되는 그런 녀석들이 있다면 얘네들은 네, 그 횡단 관심사라 해서 aspect 예, 그 AOP 있죠? AOP 기반으로 개발을 하는 게 어떻게 보면 코드 양도 줄여주고 효과도 좋은 그런 개발 해결책이 되겠죠. 그래서 저희가 이 AOP 방식은 간접적으로 일단 사용을 이미 하고 있어요. 어떻게 하고 있죠? JPA라는 기술을 쓰면서 transaction이라는 요 annotation 요거를 이미 쓰고 있죠. 그래서 transactional, 정확하게 transactional이라는 요 annotation 요거를 쓰고 있으면서 이미 간접적인 사용을 하고 있다. 자, 근데 간접적인 사용은 뭐예요? 그 정확하게는 얘를 직접 개발해서 쓴다기보다는 이미 구현된 거를 그냥 가져와서 쓰는 그런 게 간접적인 거고, 직접적인 사용은 말 그대로 요걸 개발하는 거예요, 직접. 자, 근데 이게 사실 일반적으로는 이 그런 AOP 개발을 많이 하진 않지만, 그러니까 많이 하지 않는다는 거는 그런 상황이 많지는 않다는 거예요. 근데 내가 이거를 복잡성이 많이 증가하고 프로젝트가 enterprise급으로 커지면 계속 반복되는 코드들이 뭐 분명 눈에 보일 거예요. 그래서 이런 기술 부채들을 한번 정리해야겠다 하면 그때는 이제 AOP를 도입하는 걸 한번 고민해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꼭 거창하지 않더라도 예, 아까 말했던 상태 코드 그런 것들을 넣어주는 그런 거를 이제 무조건 요청마다 해줘야 된다면 이를 AOP를 빼볼 생각을 하는 거죠. 그리고 특히 저 같은 경우는 여기는 result code에서 지금 현재 200번대로 제가 했긴 했는데 201번으로 이제 이렇게 넘겨주면 여기는 201번을 인식해서 상태 코드로 알아서 이렇게 넘어가게, 예, 굳이 이렇게 response entity 안 이렇게 감싸도 여기에 result code의 값만 잘 입력하면 요 앞에 있는 빼기 앞에 있는 요 상태 코드로 전달이 되게, 응답 값 그 상태 코드로 전달이 되게 하는 거를 한번 AOP로 이제 만들어 볼게요. 자, 그래서 AOP로 만들 때는 일단 result code를 201번으로 일단 쓰면 이렇게 가게 할 거니까 이렇게 할 거고, 자, 그리고 response entity는 빼겠습니다. 자, 이거를 이제 안 쓰고 하는 방법을 할 거기 때문에, 자, 그러면 자, 요거 return까지는 굳이 지울 필요 없고, 예, 요 감싸줬던 애들 이렇게 지우고요. 자, 그리고 return을 다시 이렇게 정리해주고, 자, 그 다음에 이 response entity로 타입 감쌌던 것도 지울게요. 네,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해주시고, 자, 그럼 이 상태에서 <clears throat> 자, 만약에 자, 이렇게 새로 고침 다시 해보면 일단은 200번대가 나올 수밖에 없어요. 예, base entity에서 해줬던 걸 지웠기 때문에. 자, 그래서 여기서 보내보면 다시 200번대 200OK 뜨죠. 자, 그럼 이걸 어떻게 바꿀까? 자, 일단 저희가 공통적으로 처리할 곳은 글로벌 쪽에서 많이 처리하니까 여기다가 이제 aspect라는 거 예, 폴더를 만들어서 자, 여기에다가 아, 요거 aspect, 예, 맞죠? aspect 안에다가 아, 요 클래스로 만들었군요. 자, 이거 지워주시고, 자, 폴더 먼저 예, 패키지 먼저 만들어주시고, 자, 여기 밑에다가 response aspect라는 걸 만들게요. 자, 응답 관련된 예, aspect고, aspect가 이제 뭐 관점이잖아요. 관점 지향 프로그래밍 할 때 그 OP가 이제 지향 프로그래밍, 예, 뭐 oriented programming이고, 예, A가 이제 저희 aspect 관점에서 관점 지향 프로그래밍이라고 하죠. 자, 이렇게 할 거고, 지금 이건 아무것도 아닌 객체예요. 지금은. 아니, 그러니까 아무것도 아닌 클래스죠. 그래서 이걸 이제 bean에 등록할 수 있게 component화 시켜주고, 예, 그리고 이제 aspect annotation을 붙여주면 이제 얘를 직접 이제 AOP 개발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꼭 넣어주시고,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응답 쪽에 이제 응답을 그 전달을 다시, 그러니까 응답 쪽에다 뭔가를 할 거기 때문에 저희 응답 관련된 객체 아시는 거 있죠. 그래서 HTTP servlet request 이렇게 받아, 아, response 받아야 돼요. 자, servlet response.
네, response 이렇게 받아오시고 얘는 생성자 함수로 주입을 초기화 그 아 초기화가 아니라 주입 생성 의존성 주입, 예, 요거를 생성자 함수로 이렇게 이렇게 해주시고 이렇게 빨간 줄이 그럼 해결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주시고 자, 여기서 이제 저희가 처리를 할 건데 자, 일단은 method를 하나 만들게요. 자, method는 뭐냐면 자, 일단 void로 할게요. 자, void로 하고 handle response라고 해서 네, 자, 핸들. 자, 이렇게 handling 한다는 게 개발 도메인에서는 이제 뭐 어떤 처리를 하고 뭐 이런 예, 반영하고 그러니까 내가 어떤 요청이 오면 어떻게 처리하고 뭐 어떻게 가이드하고 뭐 이런 걸 하는 거죠. 명시적으로 뭐 처리를 해주고 이런 것들. 그러니까 말 그대로 handling을 하기 위한 예, 그런 그 method를 생각하시면 되고 얘는 일단 매개 변수로 예, proceeding 예, join point 요거를 받아주세요. 그럼 자동으로 아마 이렇게 요런 완성이 될 건데 아무튼 join point를 이용해서 저희가 어떤 그 상태 값들이나 이런 걸 넘겨줄 겁니다. 자, 이렇게 하고 요거를 완성을 하고 이제 어떻게 보면 요걸 반영을 이제 시킬 건데 이거는 반영은 그냥 자동으로 된다고 보시면 돼요. 요 aspect나 요거를 이제 그 이제 실행시키는 범위나 이런 것들을 annotation을 또 넣을 건데 하여튼 그거를 하기 위해서 코드를 짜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요거 하실 때 일단 aspect 같은 경우는 자, AOP를 할 때 공통 로직을 주입하는 클래스임을 뭐 명시한다. 이런 건데 아무튼 저희가 AOP 적용할 때 얘는 필수로 들어가야 돼요. 요 annotation을 통해서 처리를 해야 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리고 이건 응답 객체용이고 그리고 Spring bean에 등록하는 거고 자, 그리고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얘를 통해서 이제 어떤 걸 할지를 처리하는 거죠. 자, 일단 요거는 공통 로직인데 아, 공통 로직이기보단 기반 로직이라 보시면 되고 네, join point에서 proceed에서 자, 일단은 요거를 객체로 좀 받아 놓을게요. Object 네, proceed. 자, 이렇게 받고 자, 이 다음에 이제 처리를 할 거예요. 자, 일단 응답은 무조건 return하고 네, proceed를 할 거예요. 자, 그리고 요걸 응답을 할 거기 때문에 얘는 일단 object로 return 타입을 맞춰 놓을게요. 자, 이렇게 할 거고 자, 그러면 여기서 요거는 뭐냐면 자, 일단 뭐 저희가 어떤 method write 실행됐던 뭐 리스트 실행됐건 show, 아 show는 아니죠, 이제 뭐 아니면 get 뭐 post 실행됐건 그런 것들이 실행되면 예, 요게 이제 실행이 되는 거예요. 예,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럼 이제 여기서 내가 RsData 안에 있는 정보를 가공을 시킬 거다. 자, 그럼 가공을 시킬 거면 저희가 처음에 RsData 안에 그 result code는 지금 현재 받고 있는데 status code로 가공시키는 로직은 없어요. 자, 그게 무슨 소리냐면 지금 현재 result code는 이런 식으로 들어오잖아요. 아이고. 자, 이게 오류가 나서 자, 여기서 이런 식으로 들어오잖아요. 이런 식으로 들어오잖아요. 이게 상태 코드로 쓸 수는 없어요. 상태 코드로 쓰려면 200이라는 딱 숫자로 정수를 보내줘야 돼. 201이나 뭐 202나 이런 정수 타입을 보내줘야 되기 때문에 요거를 바로 쓸 수 없다. 그래서 요거를 내부적으로 가공을 좀 할 수 있도록 처리를 할 건데 일단은 매개 변수를, 자, 요게 에러가 나니까 계속 여기 자꾸 브레이크 걸리는데 잠깐 주석 처리해 놓을게요. 자, 그러면 내부적으로 요 RS 코드, 아, result code를 받아올 때, 요걸 받아올 때 내부적으로 status code를 만드는 거를 좀 처리해 볼게요. 자, 이게 어떻게 할 거냐면, 자, 일단 얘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레코드다 보니까 이게 헷갈릴 수 있는데 여기가 뭐예요? 필드 값이죠. 여기가 필드 값이고 여기가 생성자 함수예요. 예, 그렇게 생각하시면 이제 이해가 좀 빠를 텐데, 자, 그러면 제가 생성자 함수 버전을 지금의 현재는 필드 값에 총 다섯, 아, 세 개만 밖에 없다면 지금 이제 추가를 해서 result code 다음에 자, int형으로 status code를 만들게요. 자, 이렇게 하면 한 가지 이제 문제가 this 했을 때 뭐예요? 원래는 3개였는데 4개로 바뀌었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얘가 오류가 나니까 밑에다가 이제 하나 더 추가해서 네, 똑같이 RsData 하고 뭐 이 형태 가져올게요. 여기서는 자, 데이터까지 받는 버전까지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t 데이터 이렇게 만드시고 자, 그리고 this로 여기서 어떻게 할 거다? 자, rs code랑 자, 이건 아니고 자, 여기서 두 번째 값은 status code로 받는 애잖아요. 여기서 이제 가공 처리를 할 거예요. 자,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 자, 여기 좀 안 헷갈리게 구분을 좀 할게요. 바로 집어넣어도 되겠지만 예를 들면 이제 result code에서 점 찍고 split 통해서 빼기를 기준으로 이제 얘를 쪼갤 거야. 두 개로. 그러면 뭐예요? 이렇게 들어올 때 두 개로 쪼개니까 얘랑 얘 기준으로 쪼개겠죠. 그러니까 빼기 기준으로 이렇게 쪼개지겠죠. 두 개가. 그 다음에 요 앞에 거만 가져오면 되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쪼갠 다음에 0번째 인덱스를 가져오겠다. 자, 그리고 네, 그렇게 가져오겠다를 해주시고, 자, 요렇게 가지고 왔을 때, 어떻게 보면, 자, 여기서 얘를 바로 이렇게 받으면 string으로 받아야 돼요. 뭐 예를 들면 이런 식으로 네, 이런 식으로 받아야 돼요. 자, 근데 저희가 필요한 거는 문자열이 아니라 201이라는 정수기 때문에 얘를 애초에 int형으로 받아야 된다. 그래서 int로 받고요. 자, 요거는 status code라는 변수로 이렇게 받으시면 되고, 자, 여기서는 요걸 그러면 int parse integer, 아, integer parse int 요거를 통해서 숫자를, 아니 문자열을 정수로 이렇게 변환시켜서 status code를 받고 두 번째 매개 변수 이렇게 넣어주는 거죠. 네, 이렇게 넣어주고, 자, 그러면 자, 여기서 result code 받고, 자, 메시지, 자, 메시지는 예, 그대로 메시지 전달하면 되고 데이터는 예, 데이터 전달하면 되죠. 여기는 이제 문자열 들어갈 거니까. 자, 그리고 자, 여기서 ms result code랑 이거 받고, 자, 그 다음에 int 받고, 자, 이거 잠시 first 받고 result code 받고 매개, 아, result code 하고 this result code. 아, 네, 요거는 그냥 변수에 안 담고 그냥 바로 넘기겠습니다. 자, 그냥 요거를 변수에 담아서 넘겨서 좀 문제가 됐고 레코드 문법에 맞춰서 그냥 이거 바로 넘길게요. 자, 이러면 이제 문제 없을 거예요. 자, 요렇게 해주시고, 자, 그래서 요거, 자, 요거를 요렇게, 자, 새로 고침, 아, 뭐 새로 고침까지는 필요 없고, 자, 아무튼 요걸 하면 첫 번째는 뭐예요? result code랑 메시지랑 데이터 넘기는 거. 저희가 원래 사용자 단에서 자주 썼던 포맷이고, 두 번째는 데이터 뺀 포맷이죠. 자, 대신에 <clears throat> 이제 this 값에 result code 메시지 null 넣으면 얘가 실행이 되는 거고, 그리고 얘가 이제 뭐예요? 이런 식으로 처리해서 요거에 맞춰서 처리해 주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현재 result code, status code, 메시지, 데이터가 필요한데 this를 이용해서 내가 데이터를 좀 부족하게 넣더라도 여기서 내부적으로 처리를 잘 해주는 거죠. 뭐 null 값으로 알아서 채워주던 아니면 result code를 이용해서 알아서 이제 저희 status code를 만들어주던 이런 처리를 해주는 거죠. 그래서 요게 여러분들이 요게 보기가 좀 어려우시면 여기다가 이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예, 클래스 형태로 풀어서 달라는 거를 예, 보시고, 자, 여기서 이제 클래스 형태로 비교를 해보시면 아, 이게 이런 느낌이었구나라는 걸 좀 이해가 좀 빠르실 겁니다. 그래서 첫 번째 거는 소괄호 안에 필드 값 4개, 그리고 이제 생성자 함수들을 요 필드 값에 맞춰서 있는 all argument constructor 버전, 그 다음에 두 개만 있는 버전, 세 개만 있는 버전. 그래서 두 개, 세 개 버전에서 this를 이용해서 자기 자신의 생성자 all argument constructor나 아니면 이제 세 개짜리 생성자 함수를 불러와서 이제 처리를 하는 거죠. 결론적으로는 두 개짜리를 넣어도 세 개짜리로 보내고 세 개짜리가 네 개짜리로 보내서 all argument constructor 쪽에 다 값이 채워지는 거죠. 네, 아무튼 뭐 그런 형태고, 아무튼 요것도 좀 이해를 좀 돕기 위해서 제가 자료 쪽에다가 추가는 해드리겠습니다.
자, 뭐 getter setter는 필요 없죠. getter setter는 아실 거니까 요 정도만 일단 참고용으로 남겨놓을게요. 아무튼 중요한 거는 요걸 통해서 저희가 그 이제 status code라는 거를 만들 수 있다는 거죠. 예, 아무튼 요걸 하고 자, 요 상태에서 저희가 요걸 만들었으면 ResponseAspect 쪽에 와서 예, 작업을 좀 이어나가 볼게요. 자, 그래서 여기서 이쪽 밑에다가 자, if문 잠깐 주석 친 거 해제하시고 자, 이 상태에서 자, proceed 하고요. 자, instance of 하고 자, RsData 요걸 받아와서 이제 이렇게 처리할게요. 그래서 이거는 RsData 타입이면 상태 코드 설정하기 위한 그런 조건이고요. 그러니까 RsData 타입이면 여기로 들어오는 거예요. 그리고 자, 여기서 이제 proceed를 자, RS 데이터에다 넣을 거예요. RsData 쪽에 이렇게 넣을 건데 요걸 그냥은 못 넣기 때문에 형변환을 한번 시켜줘야 됩니다. RsData generic을 이제 모르니까 이제 물음표를 이렇게 표시하고요. 얘도 이제 마찬가지로 선언할 때 변수니까 타입은 만들어줘야겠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서로 여기 전달을 받고 요 RS 데이터에서 status code라는 게 있었죠. 저희가 지금 레코드 타입에 있는 이 RS 데이터에서 status code를 만들었잖아요. 얘를 여기 있는 response 객체에다가 집어넣을 거야. set status라는 기본 내장된 method 쪽에다 얘를 이렇게 집어넣을 거야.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어플리케이션 돌아갈 때 거기에 있는 RsData 타입 그 값을 가지고 와서 지금 현재 요청 들어갔을 때 만들어지는 그 RsData 쪽에 있는 그 result code, 그러니까 201 빼기 1 뭐 이런 거가 있을 거 아니에요. 걔를 가지고 와서 status code로 변환시킨 값을 가지고 와서 예, 전달하는 거죠. 이건 이제 어떻게 보면 일종의 getter잖아요. record 타입에서. 그러니까 가지고 와서 이제 set status는 response set status는 내장되어 있는 method예요. 이거는 이제 HTTP servlet response 안에 있는 상태값 상태 코드 변경 setter예요. 아무튼 여기다 이렇게 넣어주시면 된다. 자, 아무튼 요걸 처리하고 예, return하면 끝이에요. 자, 여러분들이 이걸 만드시면 자, 일단 요거는 전체 반영이기 때문에 자, 일단 제가 여기서 뭐 201번으로 다시 한번 해볼게요.
아, 이거를 범위를 예, 정해서 할게요. 범위를 정해야 되는군요. 자, 여기를 자, 요 annotation을 around 하나 붙여서 자, 범위를 정해서 할게요. 자, 여기서 이제 범위 같은 경우는 제가 미리 좀 구현한 걸로 그냥 바로 넣자면, 자, 요 around는 뭐 돌아가다 뭐 이런 뜻도 있겠지만 감싸다 이런 뜻도 있어요. 그래서 요 요청들 안에서 감싸겠다. 그러니까 전처리 후처리를 요 요청 안에서 하겠다. 요 조건 안에서 하겠다 이런 거예요. 그래서 뭐 물론 뭐 전체 요청에 다 할 수도 있겠지만 지금 저희가 이거를 전체 요청에 할 필요는 없고 REST API 형태로 요청 들어가는 애들한테만 하면 되겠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REST controller 안에서 할 거고 그 안에서 get mapping, post mapping, put mapping, delete, request mapping까지 하는 거죠. 이걸 안 하면 나중에 저희가 지금은 기능이 없지만 뭐 다른 그 저희가 그냥 처리를 위해서 만든 그런 용도로 쓰는 애들, 그리고 아니면 여러분들이 관리자 페이지 같은 건 Thymeleaf로 만들 수도 있거든요. 서버 스프링 서버에서 만약에 이제 사용자 단 API 제공하고 관리자 페이지는 이제 backend 서버에서 그냥 Thymeleaf에서 운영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상황이면 저희가 이런 get mapping 이거 REST controller 안에 있는 이런 요청 외에는 일반 컨트롤러에서도 이게 실행될 필요는 없잖아요. 그래서 그거는 불필요한 이제 전처리 후처리가 되니까 요 조건 안에서 실행시키거나 아니면 response body라는 annotation이 있거나 예, 둘 중 하나죠. 그러니까 REST controller 안에 get, post, put, delete 혹은 request mapping인 애들이랑 이거나 혹은 response body라는 거를 annotation 붙인 애들 요 범위 내에서만 얘가 실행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걸 통해서 전처리 후처리할 범위를 정해주시고 자, 요 annotation으로 이제 감지하는 거예요. 여기 보면 이렇게 되어 있고 요걸 만든 다음에 새로 고침을 하고 다시 자, 요청을 보내보면 자, 이제 201 create로 뜨죠. 저희가 지금 response entity 안 넣었는데도 여기서 200 빼기 1번이라는 걸 하니까 201이 뜨고 자, 403번 해볼게요. 403 마이너스 1하면 forbidden 에러 뜨잖아요. 네, 그러니까 권한 문제 에러 뜨는데 지금 저희가 의도적으로 얘를 바꿨을 때 반영이 되는지. 자, 403 forbidden 뜨죠? 자, 400 에러도 떠볼게요. bad request죠? 예, 클라이언트 쪽에서 뭔가 잘못 누락 요청을 보냈거나 잘못 보냈거나 뭐 이런 거죠. 자, 보내면 자, 서버 아직 안 띄워졌나 봐요. 자, 서버가 죽었네요. 자, 뭔가 반영이 변경 중에 뭔가 재구동된 건지. 자, 다시 떴죠? 자, 이 상태에서 보내보면 자, 400 bad request. 자, 그러니까 이제 저희가 앞에서 이제 result code만 알아서 변경하면 얘가 알아서 이제 다 바꿔주는 거예요. 상태 코드를 넣어주는 거예요. 더 이상 저희는 response entity 같은 걸 쓰실 필요가 없어진 거죠. 이런 식으로 이제 해결하시면 된다. 자, 그리고 이왕 이제 뭐 좀 손본 김에 여기 response 그 request body라고 이렇게 적었는데 body란 타입 안에 이제 폼이라고 적었는데 이것도 그냥 request body라고 네, 그냥 변수 명칭 좀 바꿔 놓을게요. 이런 식으로 폼이란 이름은 이제 안 쓰니까 이걸로 좀 네이밍 좀 바꿔 놓을게요. 아무튼 이렇게 하면 이제 AOP를 이용해서 request code를 status code로 받아와서 처리를 한 거죠. 그러니까 저희가 매번 이렇게 넣어줘야 될 공통 코드를 어떤 요청할 때 감지되는 그 영역, 그러니까 around로 통해서 저희가 범위를 정해줬죠. 뭐 REST API 밑에 get 요청 혹은 그 post 요청을 보내면 뭐 기타 등등 이제 put도 있고 한테 post 요청 지금 현재 보냈으니까 걔를 보냈을 때 어떻게 한다? 전 처리해서 후 처리해서 저희가 RsData 안에 있는 result code를 기반으로 상태 코드로 주입을 해주는 거죠. 네, 그렇게 해서 이제 공통 로직을 다 boilerplate 코드를 이제 AOP로 처리를 하니까 코드 양이 훨씬 더 줄어들고 좋은 거죠. 그래서 이게 이제 횡단 관심사라는 이유가 예, 이런 식으로 가로 형태로 관심사를 묶어서 처리를 하기 때문이야. 그래서 아무튼 뭐 종이 이제 떨어지는 거고 횡이 이제 요런 거잖아요. 아무튼 예, 이런 식으로 이제 해결하시면 이게 AOP고 AOP를 뭐 거창하게 생각할 필요 없이 예, 이런 예, 기본적인 공통 로직을 한번 빼보는 것부터 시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은 제가 이 코드를 넣을 때 주석을 좀 달아서 push를 할 테니까 예, 주석 기반으로 좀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됐습니다.